오늘은 한번 백을 찍어보겠습니다. 백을 찍는데 그냥 콜트로 가겠습니다. 근데 솔로, 아 그래도 솔로, 아 잠깐만, 아 이거 그때 한 것처럼 이십 몇 개 먹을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제 아이, 에임 실력이 그냥 구렉이었기 때문입니다. 아 아쉽네요. 저는 물트 찐계에서는 이십이 랭크인데 여기에서도 구 아주 못하다니요. 이럴 수가. 역시 엄청 쉬운 거를 하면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됩니다. 진정하게 쉬운 거는 진정하게 어려운 법입니다. 저런 바보 같은 에이아이여도 긴장을 놓칠 수는 없습니다. 네, 긴장을 늦출 수가 없네요. 뭐지? 힘내라, 죽어라, 죽어라. 맛있군요. 룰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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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루랄랄랄랄랄라. 아, 한꺼번에 죽여버리기 스킬. 힘내라. 어이구 어이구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고맙게 먹었었습니다. 어, 그래. 힘내서 싸워라. 이긴 팀, 우리 팀. 힘내봐. 아이, 힘내보라고. <laughs> 이런 조커 같은 일이 있을 수가. 와, 백 점을 갔어요. 병섭티비 색상은 일단은 파란색, 이거는 바로 어, 콜트. 어, 예. 살 것도 없고. 아, 이제 상자깡을 여기까지 모아야 돼요. 죄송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